안녕 해줘. 뒤에 뒤에. 강우 날아갔어. 강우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야? <laughs> 강우랑 처음 오나? <laughs> 진짜 웃겨. 신났어. 얘 밖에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해. <laughs> 강우야 안녕해. 물고기 안녕. <laughs> 얼마나 신기할까? 강우야 물범 뒤에 뒤에. 물범 뒤에 뒤에. 물범 물범 물범. 저기도 강우야 강우야. <laughs> 야옹이 아니야, 물범이야.
들어갔는데?
나온다 나온다.
발톱 있어, 발톱.
가운데 캐빈 파이프가 내려왔는데요. <laughs> 갑자기 옷을 왜 벗겼어? 강우야 내려와. 아 내려와. 안 돼, 안 돼. 강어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강어 먹으면 아이셔. 동영상이네. 거북이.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laughs> 펭귄.
안녕.
안녕. 슝! 어머야, 이거 어떻게 원샷을 했어? 응? 강우야, 대단해. 김치 해봐, 김치. 김치. 그냥 아무렇게나 하라 그래. 우와! 지가 쳐놓고 우아하네.
엄마가 이렇게 쭈그려 앉아있으니까 따라서. 왜? 어디 갔어? 아, 저기 공셔틀, 공셔틀.
일단 밥 다 먹고 새로 밥이랑 고기랑 또 넣어서 또 먹는 거야. 엄청 잘 먹어.
그거 자동차 연우 형아 이모가 지금 주신 거야. 고맙습니다 해. 부릉부릉. 이모한테 고맙습니다 해. 어? <laughs> 고맙습니다 한 번 더. <laughs> 안녕 해줘. <laughs> 물고기 연우 형아 이모가 줬잖아. 고맙습니다 해 이모한테. <laughs> 왜? 이거 다 죽은 애들이야 이거. 안녕해. 응. 부릉부릉 계속 타겠다고 잠을 안 자. <laughs> 아, 비눗방울 잡아봐. 아, 잡아, 잡아, 잡아. 아, 잡았다. 강우야, 너도 바구니 안에 들어가 보자. 이야. 가고 싶어? 정하신 모습으로. <laughs> 강우야, 너 그렇다고 취소 누르니? 엄마가 노래 부르고 있는데? 나가고 싶어? 알았어. 아하하, 강우는 거기서 그거 먹고 엄마는 여기서 라면 먹을게. 엄마 보고 웃어줘. 엄마 보고 웃어줘봐. 공 어딨어? 어이 잘 닦아. 어이 잘 닦아. 엄마가 꼭 시켜서 닦는 애 같잖아. 원래 지가 가지고 와서. 아이고. <laughs> 잘 가래. <laughs> 강우야, 집에도 낚시놀이는 있잖아. 아, 가야 된다고 집에. 급해 급해. 빨리 놀아야 돼서 급해. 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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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찌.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강우야, 무서워서 못 보겠어? 뭐 그러니까.
뒤로 넘어갈라.
강우 조심. <laughs> 한 번 넘어졌는데 또 넘어져? 엄마 나비 좀 떼줘 이거. 어떻게 이거 뭐야? <laughs> 날아갔어. 활활 날아갔어. 응. 응. 신났다. 아빠가 솔방울 뭐 찐득이나 벌레 같은 거 들어갔나 확인을 하고 괜찮은지 보고 준대. 우리가
내 눈은 안 보인다.
고맙습니다 해. <laughs> 엄마 운동 갔다 올게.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귀여워. 시키지도 않았는데 빠이빠이 얼른 가. <laughs>